저 근데 아까 저기서도 놀랐는데 이 느낌은 진짜 센세이션입니다. 마법사신데요?
아니, 뭘 마법사야.
<laughs>
<laughs> 아프진 않았는데 뭘 마법사야. 아픈 사람들한테 이제 마법사가 되죠.
기립근에 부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기립근 부담 없죠.
아예 없습니다.
부담 있으면 나 어떻게 들어? <laughs> 나 250 드는데.
아니 근데 영상에서 보이기에도 아마 많이 뒤집어 깐다고 생각할 텐데
그렇게 많이 안 뒤집어 깔걸요? 생각보다.
진짜 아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영상에 봤을 때 그렇게 뒤집어 까지 안 보여요.
제가 제 모습을 안 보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보겠습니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laughs> 예, 그냥 들립니다.
<laughs> 들리죠? 네. 네.
이 느낌이라면은 이거는 그냥 적용이 가능한 그냥 무조건
적용이 가능하다는 게 어떤, 그러니까 가르쳐주기 쉽다?
그러니까 예, 그냥 제가 솔직히 원래 하던 방식에서 바꾸는데도 바로 바꿔졌는데 처음 주입을 시킬 때는 얼마나 더, 왜냐면 습관이 없기 때문에.
아니면, 그쵸. 제가 선생님들이 항상 강의에서 하는 말이 이게 있어요. 선생님, 이거 트레이너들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회원님들이 훨씬 잘해요.
그러니까 나쁜 습관이라고 하면 좀 제가 좀 그렇고 예.
나쁜 습관보다 본인이 고착화되어 있는 습관, 자동적인 행동을 고쳐나가야 쉽지 않아요.